안녕하세요. 송파구마을생태계조성지원단 김태곤입니다. 마을 인터넷 강의 보조금 집행기준 여섯 번째 교육비편 시작합니다. 교육비는 사업상 필요시 교육시설 입장료와 여행자 보험을 편성할 수 있습니다. 티켓을 끊는 모든 항목, 예를 들어 영화관, 오페라, 테마파크, 사찰, 입장권 등을 교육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입장료는 개인이 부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교육비를 쓰고 나서 챙겨야 하는 증빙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육비는 크게 입장료와 여행자 보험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장료입니다. 증빙 서류는 영수증, 입장권, 참석자 명단 총 3가지입니다. 먼저 영수증은 돈을 썼다는 증빙 자료입니다. 앞에 다른 예산들과 같이 카드를 쓰면 카드전표, 계좌이체를 하면 계좌이체 확인증과 세금 계산서입니다. 여기서 현금만 사용한 공원 같은 곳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입장권입니다. 티켓을 사용하시고 남은 입장권을 회수하여 첨부합니다. 실제 참석자 명부에 주민이 사용했는지 확인하는 절차고요. 티켓 찢어서 가지고 간 다음에 남는 부분, 그 부분을 모아서 첨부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참석자 명부입니다. 입장권을 사용한 주민의 명단과 연락처, 그리고 자필 서명이 필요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행사명과 일시 장소, 그리고 주민의 서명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행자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시고 챙겨야 하는 서류는 간단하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 계약 지급 후 받는 보험증권을 증빙해주세요. 그리고 계좌이체 확인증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티켓을 구입하러 갔는데 현금만 받는다고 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면세사업자인 경우 사찰, 문화재 등이 해당되겠네요. 계좌이체를 하시고 계산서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 곳의 입장료가 1,500원 정도이니 자부담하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입장료는 한도가 없나요? 별도의 한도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자치구의 사례 중에 입장료로 고가의 티켓을 구입하여 공연을 보러 다녀온 팀이 지적받는 모습을 들었습니다. 물론 지침의 기준이 없어 규제할 수는 없지만 한 장에 10만원가량의 티켓을 구입하는 비용으로 보조금을 사용한 만큼 비난을 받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송파자생단은 입장료 사용과 관련하여 자부담 편성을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가끔 제가 사용하는 예로 내가 싫어하는 정당의 정치인이 국민의 세금으로 영화를 봤다고 하면 불편한 생각이 드는 것처럼 마을 사업지기 분들도 입장료의 자부담 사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SPZSD 네이버로 문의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